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화성동탄 방아다리 마을 상주택 단지에는 늘은공원과 신리천 산책길 등 녹지 면적이 많고 도로가 넓어 거주하기 쾌적한 편이며 동탄 2신도시에서 유일하게 4층 구조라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카페나 식당 위주의 먹자골목도 형성되어 독신자나 신혼부부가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공원 조망 좋고 테라스 넓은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전세 임대물은 4층 독채 주택으로 건물주가 살고 있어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화성동탄 방교동 주인세대는 방 3개와 넓은 거실, 주방, 세탁실, 화장실 2개 등 대략 30평 구조이며 에어컨은 임대인이 두고 가시지만 다락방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원 조망 좋고 테라스 넓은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4층 독채인 주인세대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원입니다. 주인세대 공동관리비는 인터넷 사용료, 승강기 유지비 등을 포함해 10만원이며 입주는 10월 말로 협의 가능합니다. 넓은 테라스 구조로 공원 조망이 잘 나오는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4층 주인세대이므로 빨리 계약될 수 있으니 전세 임대물 관련 자료 둘러보시고 동탄 상주택 주인세대 전세 찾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화성동탄 방아다리 마을 상주택 단지에는 늘은공원과 신리천 산책길 등 녹지 면적이 많고 도로가 넓어 거주하기 쾌적한 편이며 동탄 2신도시에서 유일하게 4층 구조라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카페나 식당 위주의 먹자골목도 형성되어 독신자나 신혼부부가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공원 조망 좋고 테라스 넓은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전세 임대물은 4층 독채 주택으로 건물주가 살고 있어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화성동탄 방교동 주인세대는 방 3개와 넓은 거실, 주방, 세탁실, 화장실 2개 등 대략 30평 구조이며 에어컨은 임대인이 두고 가시지만 다락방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원 조망 좋고 테라스 넓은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4층 독채인 주인세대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원입니다. 주인세대 공동관리비는 인터넷 사용료, 승강기 유지비 등을 포함해 10만원이며 입주는 10월 말로 협의 가능합니다. 넓은 테라스 구조로 공원 조망이 잘 나오는 화성동탄 방교동 상주택 4층 주인세대이므로 빨리 계약될 수 있으니 전세 임대물 관련 자료 둘러보시고 동탄 상주택 주인세대 전세 찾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